안녕하세요. 이슈잇수다 9월 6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미국의 노동절이었는데요. 저도 으쌰으쌰 유튜브 노동자답게 어제 하루 꿀같은 휴식 보냈습니다. 특히 몇 주 전부터 weekend 꽁트라고 할 때는 열심히 하지만 편집하고 나서는 닭살스럽고 민망해서 제 자신은 두 번 이상 못 보는 프로그램까지 짜고 있는데요. 그나마 일부지만 여러분께서 응원해 주셔서 감사히 힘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첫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노동절 연휴 기간 동안 미국민들의 눈과 귀는 젊은 억만장자 상속녀의 납치 소식에 온통 쏠려 있었습니다. 미모의 34살 유치원 교사가 새벽 조깅 중에 누군가에게 납치됐다. 그리고 뉴스가 꼬리에 꼬리를 물었는데요. 이 유치원 교사가 알고 보니 billionaire 억만장자의 상속녀로 무려 4조 원을 최근 상속받았고 납치 용의자를 신속히 검거해봤더니 흑인이었습니다. 상속녀의 위치를 대라 조사하고 용의자는 죽어도 말 안 한다. 신문이 이어진 가운데 오늘 드디어 그 상속녀는 숨진 채로 발견되고 맙니다. 사건의 윤곽은 새벽에 조깅하던 미녀를 납치 전과가 있는 흑인이 강제로 차에 태워 겁탈하려다 여성이 온 힘을 다해 저항하자 무참히 살해한 것으로 귀결되고 있는데요. 미국민들의 분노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20년이 지났다지만 납치 전과가 있는 인간이 어떻게 이런 짓을 또 다시 저지르도록 사회가 용인하느냐 다시 한번 얘기 나오는데요. 그쪽 사람들에 대한 솜방망이 처벌, 이번 사건에서도 좌파 언론들은 티가 나게 피의자의 신원을 보호해주려는 모습이고 팍스나 보수 채널에서는 피해자의 신상을 적극적으로 캐내 전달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참 어이없는데요. 법과 정의가 피부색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는 나라, 지금 미국의 현실입니다. 미국 테네시주에 있는 한 초등학교 부설 유치원의 여교사로 근무하던 엘리자 플래처는 지난 2일 새벽 4시 20분경 테네시 멤피스의 한 대학교 근처에서 조깅을 하던 중 납치됐습니다. 사건이 발생하자 멤피스 경찰은 플래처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장면과 용의 차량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사진을 보면 분홍색 운동복 차림의 플래처는 어두운 색상의 SUV 차량에 강제로 태워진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경찰은 현장에서 산산조각이 난 플래처의 휴대전화와 버려진 물병을 발견했습니다. 즉각적으로 언론은 플래처의 신상을 털었는데요. 알고 보니 플래처는 멤피스에 본사를 둔 하드웨어 공급업체 오길 주식회사의 창업자 조셉 오길 3세의 손녀로 파악됐습니다. 플래처는 2주 전 할아버지가 세상을 떠나면서 그의 재산을 물려받았는데요.
플래처의 정확한 재산 규모는 알려지진 않았지만 2020년 기준 이 사업체는 32억 달러, 한국 돈으로 약 4조 3,616억 원의 가치가 있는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이 회사는 경제 전문지 포브스가 선정한 미국 최대 민간기업 목록에는 143위에 올라있는 건실한 회사였습니다. 플래처의 가족들은 성명을 발표하고 납치 사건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하는 모든 사람에게 5만 달러를 주겠다며 현상금을 내걸기도 했습니다. 가족은 우선 쏟아지는 기도와 지지에 감사하다. 플래처가 무사히 집에 들어오는 것을 보고 싶다. 누군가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우리를 도울 수 있다고 믿는다고 했는데요. 경찰은 하루 뒤인 3일 용의자를 검거하는 신속함을 보였습니다. 용의자는 38세의 흑인 남성 클레오사 앱스턴입니다. 그는 보안관에게 발각된 뒤 도주를 시도했다고 알려졌는데요. 경찰은 CCTV에 찍힌 SUV 차량과 동일한 것을 앱스턴이 살던 곳 근처에서 발견하고 그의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수사당국은 플래처 납치 지점 근처에서 한 샌들을 발견했고 이것에서 DNA를 채취했습니다. 이 DNA로 앱스턴을 특정할 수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플래처 실종 전날 그가 같은 모델의 샌들을 신고 있는 모습이 한 극장 CCTV에 찍히기도 했습니다. 진술서에 따르면 한 목격자는 앱스턴이 범행 뒤 그의 형제 집에 머무르는 모습을 봤다는데요. 목격자와 그의 형제 모두 앱스턴이 SUV 차량을 청소하고 그의 옷을 세탁하는 등 이상한 행동을 보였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리고 미국민들의 관심은 이 흑인 용의자가 왜 플래처를 납치했나로 모아졌습니다. 누군가 사주한 것 아니냐, 가족 중 누군가와 연루된 것 아니냐 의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는데요. 결정적인 뉴스가 나왔습니다. 바로 용의자 앱스턴이 이번 사건과 동일한 혐의로 2001년 11월 유죄 판결을 받아 재작년 11월까지 복역했다가 출소했다는 겁니다. 아마 감형을 받아 출소한 게 아닌가 언론은 추적하는데, 그렇다면 그가 감방에 있었다면 이런 사건은 벌어지지 않았겠죠. 그리고 어젯밤 결국 플래처의 시신도 발견됐습니다. 플래처의 가족들은 6일 성명을 내고 믿을 수 없는 소식에 비통해하는 심정과 가족들을 위해 기도해준 국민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플래처 양을 추모하는 가족들을 언론이 방해하지 말았으면 한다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경찰은 범인이 이런 범행을 벌인 이유를 캐내기 위해 용의자를 강도 높게 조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좌파 언론은 이걸 또 어떻게 몰고 갈까 궁금해지지 않을 수 없는데, 범죄자의 피부색이 아니라 죄만을 보자. 억만장자 백인 여성과 사회적 소외계층으로 범죄자가 될 수밖에 없었던 흑인, 이런 소리로 민의를 호도할 것만 같습니다. 그리고 억만장자이면서 저렇게 소탈하게 유치원 교사라 살아갈 수 있는 보수 백인, 그들의 올바른 도덕관이 이런 비극적인 사건들로 왜곡되거나 삐뚤어지지 않기를 기도하는 바입니다.
자, 다음 소식은 대통령 소식입니다. 지난주에 방송 전해드렸죠. 특별조사관 지명이 FBI 수사에 결정적인 타격을 줄 수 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어제 마침내 연방검찰이 대통령 측의 손을 들어주며 특별조사관이 임명돼 우선 검토하기 전까지는 FBI가 마라라고 자택에서 압수한 비밀 자료 등을 계속 검토하거나 수사에 이용하는 것을 즉각 중단하라고 판결했습니다. 대통령의 결정적인 사법적 승리로 법무부의 대통령에 대한 마녀 사냥이 거대한 암초를 만난 기쁜 소식입니다. 간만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플로리다 남부지방법원의 에일린 캐넌 판사는 지난 5일 법원이 지명하는 특별조사관이 압수 자료를 검토하게 해달라는 트럼프 대통령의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법무부가 상소할 가능성은 있지만 이 결정이 집행되면 연방수사국은 지난달 8일 마라라고에서 압수한 1만 1천여 건의 서류를 특별조사관의 검토가 끝나기 전까지는 조사하거나 수사에 이용할 수 없습니다. 이 뜻은 특별조사관의 검토 속도에 따라 FBI의 수사가 하염없이 늦춰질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다만 캐넌 판사는 트럼프 대통령이 마라라고로 반출한 자료가 미국의 국가안보에 어떤 위험을 초래했는지에 관한 국가정보국 DNI의 검토는 이번 결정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캐넌 판사는 특별한 상황에서 적어도 수사가 공정하고 원칙적으로 진행된다는 외양을 갖추도록 보장하기 위해 특별조사관에 의한 자료 검토가 필요하다고 밝혔는데요. 자료 내용이 대통령이 주장하는 변호인의 비밀 유지 특권이나 대통령 특권과 관련이 있는지도 특별조사관이 검토해야 한다고 분명히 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의 신청 내용에 대해 법무부는 형사사건에서 전례가 없는 것이고 이미 연방수사국이 자료를 검토하고 있다며 반대 의사를 밝혔는데요. 그게 한마디로 멍멍이, 왈왈 하는 소리라는 게 판명 난 겁니다. 자, 이번에 결정적 역할을 한 캐넌 판사는 지난 2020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연방법원 판사로 지명한 인물입니다. 조지아주의 그 한국계 검사와 달리 철저하게 헌법만을 바라보고 좌파에 흔들리지 않는 멋진 판결을 한 점 정말 감사하기만 합니다. 법무부가 이번 결정에 대해 상소하더라도 플로리다주를 담당하는 연방순회 항소법원의 판사 과반은 트럼프 대통령이 지명한 이들이라 결정이 번복되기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에 따라 중간선거까지 대통령에 대한 법무부의 억지 기소에 대한 우려는 사라질 것으로 예측 가능합니다. 좌파 언론의 무차별 기사에 대통령이 정말 위험한 것 아니냐는 조바심이 났었는데 이번 판결로 이 같은 우려는 좀 씻겨진 것 같습니다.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며 좋은 소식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11월, 12월, 2024년까지 쭉 활력 넘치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슈 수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고요. 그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바이.